안녕, 승민아. 어, 만나서 반가워요. 어, 먼저 승민이가 영양상담실을 찾아온 걸 너무너무 칭찬해요. 어, 우리 승민이는 상담받고 싶은 이유가 무엇일지 선생님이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선생님, 저는 고민이 있어요.
음,
밥을 먹을 때 채소가 나오면 하나도 먹고 싶지 않아요.
음.
특히 버섯은 더 싫어요. 그런데 영양 수업 시간에 채소를 골고루 먹어야 키도 잘 큰다 하던데 좀 걱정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주 잘 찾아왔어요. 우리 승민이가 자신의 식습관에 대해서 스스로 문제라고 생각하고 고민한다는 건 너무너무 좋은 현상이에요. 어, 우리 승민이는 영양 상담을 받고 그럼 어떤 모습을 기대하고 상담을 찾아왔을까?
피부도 좋아지고 키도 잘 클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푸른잎 채소는 우리 승민이가 말한 것처럼 피부도 좋아지고 키도 쑥쑥 크게 해줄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승민이가 어떻게 하면 채소를 잘 먹을 수 있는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네.
자, 먼저 승민이는 평소에 어떤 식생활을 하고 있는지 간단한 진단 후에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자, 함께 볼까? 어, 우리 승민이 체중은 정상이지만 키는 조금 작은 편에 속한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하지만 정상 구간 안에 있으니까 걱정하진 않아도 돼요. 하지만 식사량이나 그런 불규칙한 식사 패턴은 조금 주의를 요한다고 하고 있으니까 우리 승민이의 식습관을 조금 개선할 필요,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와, 우리 승민이는 근데 스마트폰을 많이 보지 않고 스트레스도 적은 편이네요. 어, 그 점은 아주 칭찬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이 결과지를 배경으로 해서 우리 승민이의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 승민이가 어제 하루 동안 먹은 음식 중에서 채소는 몇 번이 있었는지 기억할 수 있겠나요?
네. 음, 아침 빵이랑 우유 먹었고 점심에 급식 먹을 때 깍두기 두 개 먹었어요.
음, 음.
그리고 간식은 아이스크림, 저녁에는 밥이랑 김, 고등어구이 먹었어요.
와, 우리 승민이 채소 말고는 모두 다 잘 먹는구나. 생선도 잘 먹고?
네, 저 생선은 잘 먹는데 채소랑 버섯만 싫어요.
어, 그래요. 개인의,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채소나 버섯 등은 우리가 성장하는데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니까 이걸 한 번 더 우리가 체크해 보도록 합시다. 스- 승민아, 이게 뭔 줄 아니?
아니요, 이게 뭐예요?
이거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이라고 해요. 우리의 건강을 지키고 질병을 예방할 수 있도록 우리 영양 선생님들이 어, 이렇게 영양소를 섭취해야 된답니다라고 정해놓은 일종의 규칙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우리 승민이가 열한 살이죠?
네.
열한 살은 하루에 몇 칼로리를 먹어야 된다고 적어, 적혀져 있나요?
천팔백 칼로리라고 쓰여 있어요.
어, 맞아요. 그럼 천팔백 칼로리는 하루에 채소를 몇 번 먹어야 된다고 하는지 한번 찾아볼 수 있나요?
여섯 번 먹어야 한대요.
그렇죠. 그런데 어제 승민이는 채소를 몇 번 먹었는지 기억해낼 수 있나요?
음, 깍두기 한 번밖에 안 먹은 것 같아요.
어, 아닌데. 우리 승민이 어제 김도 먹었잖아요. 그럼 두 번이죠.
아, 김도 채소류에 속하나요? 몰랐어요.
맞아요. 김도 채소류에 속한답니다. 우리 승민이는 하루에 채소를 두 번 먹었으니까 네 번은 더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올바르게 성장하고 키도 쑥쑥 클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채소나 버섯을 잘 먹을 수 있을까요?
음, 우리 승민이가 채소 먹는 것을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재료들을 한두 가지 설정해 볼 수 있을까요?
음, 시금치랑 팽이버섯은 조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주 좋아요. 그럼 이 재료들을 가지고 우리 승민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떨까?
저는 피자랑 스파게티 좋아하는데 시금치랑 팽이버섯으로 피자랑 스파게티를 만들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어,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우리 승민이가 좋아하는 피자에 어, 루꼴라나 시금치 같이 토핑을 하거나 아니면 크림 스파게티에 팽이버섯을 넣어서 볶아도 아주 맛있어요.
오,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럼 시금치와 팽이버섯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엄마가 시장이나 마트에 갈 때 따라가면 살 수 있을 거예요. 그중에 제일 싱싱한 것을 골라서 엄마랑 같이 요리해보고 싶어요.
음, 와, 진짜 기대되는데? 선생님도 승민이가 만든 피자와 크림 스파게티가 잘 만들어졌는지 정말 궁금해요.
제가 만든 요리가 완성되면 사진 찍어서 선생님께도 보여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요. 우리 승민이가 요리 사진을 두 개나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재밌는 미션도 하나 줄게요. 자, 여기 미션지에 우리 승민이가 채소를 한 번 먹을 때마다 스티커를 하나씩 붙여보는 거예요. 아까 하루에 채소는 몇 번 먹어야 한다고 했죠?
여섯 번 먹어야 한댔어요.
아, 맞아요. 그래, 하루에 스티커가 여섯 개가 모두 채워질 수 있도록 우리 승민이와 함께 노력을 해봐요. 한 가지 팁을 주자면 학교 급식을 다 먹으면 적어도 채소를 세 번의 스티커를 붙일 수 있으니까 미션이 더 쉬워질 거예요. 어때요? 할 수 있겠나요?
네, 좋아요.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그럼 우리 승민이는 이 주 뒤에 이 스티커가 다 채워진 미션지와 두 개의 완성 요리 사진을 가지고 우리 선생님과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합시다. 잘할 수 있겠죠?
네.
네, 그럼 우리 하이파이브 한번 해볼까? 네, 화이팅!